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도봉문화원에서 20여 년간 서예와 전각 강의를 맡아온 이정호라고 합니다. 도봉문화원에서는 코로나19 관계로 온라인 강의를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짧은 시간이나마 여러분들께 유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우리 생활 속에 많이 접하고 쓰일 수 있는 훈민정음 서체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훈민정음체 언해본에 대해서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몇 글자, 8글자를 이제 세종대왕 예민정신을 써봤는데요. 이 언해본체, 훈민정음체의 언해본체는 그 원필이죠. 일단 서체가 둥글둥글하죠. 예, 그 원필은 시작과 끝이 둥글둥글하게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자음과 모음의 그 상관관계. 예, 그러니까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자음은 모음보다는 좀 작습니다. 예, 작고요. 그 다음에 이 훈민정음체에서 가급적이면 되도록이면 제작 원리가 있거든요. 이음 같은 경우에는 받침, 특히 이음 같은 경우에는 위 몸체의 중앙에 와야 되거든요. 위 몸체의 중앙. 근데 대부분이 훈민정음체에서 쓸 경우에는 이 대부분이 또 오른쪽으로 너무 치우쳐서 쓰게 되는데요. 그거는 이제 짜임새에 대해서 이제 맞지가 않은 거죠. 우리가 그것을 좀 더 이렇게 주의해서 이제 쓰게 되면 훈민정음체가 갖는 올바른 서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제 훈민정음 서체에 대해서 이제 시연을 통해 이제 알아봤는데요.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을 잠깐 갖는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제 당시의 서체, 해례본체가 이제 있죠. 해례본체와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이제 나눠볼 수가 있죠. 제일 먼저 만들어진 게 이제 해례본체죠. 그 다음에 해례본체가 만들어진 이후에 원인청강지곡, 용계청가, 동글정 갖가지 이제 그 특징이 있죠. 해례본체 같은 경우에는 모음 하나만 보더라도 둥근 느낌이 납니다. 시작과 끝이 둥글죠. 점획이 있고, 그 다음에 월인청강지곡, 용계청가, 동글정 같은 경우에는 방필로 돼 있죠. 획이 모음 하나를 보더라도 각이 졌죠. 그래서 모방자, 방필. 그 다음에 그 해례본체 같은 경우는 둥글한자, 원필. 네, 이와 같이 이제 그 특징을 쉽게 나눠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 훈민정음체 하면은 사실상 우리가 이제 많이 이제 써봐야 될 일인데, 우리 생활 속에 많이 접해 있는 게 훈민정음체입니다. 예. 가령 그 회사나 가정에서 작품으로 해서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그 직장 같은데 이렇게 그 관공서에 보면 그 정문에 현판이 돼 있죠. 현판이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관공서에서 가장 중요하게 많이 쓰이는 이와 같이 직인에도 이제 많이 또 보편적으로 많이 쓰고 있죠. 아주 우리 대중화가 돼 있죠. 훈민정음체가. 그만큼 어느 예술보다도 우리 훈민정음체가 가장 우리 사회적으로 또 이 생활 속에 대중적으로 쓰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봤을 때도 보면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올바르게 쓰는 게 중요한 거죠. 훈민정음체에 대해서.
그냥 뭐 형식적으로 이렇게 이 배움에서 나오는 거 아니라 우리가 올바르게 써야 올바르게 이제 또 이게 보는 이로 하여금 익힐 수가 있는 거 되겠죠. 이제 보면은 제가 이제 언젠가 한번 이제 그 서대문 쪽에 지나다가 이 정동극장이라는 그 간판을 이렇게 봤는데요. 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 용교첨가 서체로 아주 단정하게 참 잘 되어 있는 서체를 발견해서 제가 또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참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에 반대로 좀 잘못 쓰여지는 부분이 있죠. 그 같은 경우에는 광화문에 있는 그 세종대왕상 같은데 왕자 같은 경우 보면은 이 이응이 이 몸체의 중앙에 와야 되거든요. 다시 말하자면 여기 이제 해례본체와 이제 그 용교첨가체가 있는데, 우리가 가장 생활 속에서 잘못 쓰이는 부분은 어느 부분이냐면 이 받침입니다. 보면은 이 위에 몸체의 중앙에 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 똑같죠. 중앙에 와야 되는데 왕자 같은 경우에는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 있어요. 이런 어떻게 보면 이렇게 원본에서 짜집기 해서 그냥 붙여다 쓴 것 같지만 이거는 이게 뭐 비전문 작가들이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상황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이응 받침을 좀 실수를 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잘못 쓰여지는 경우가 있죠. 가끔 이제 여러분들이 TV에 보면 그 대법원 같은 경우에 그 형면에 보면 자유, 평등, 정의라는 글자가 이제 또 이게 나오거든요. 자막으로. 보면 여기서도 보면 문제가 뭐냐면 왕자처럼 이응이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 있다는 거. 중앙으로 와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가 훈민정음체에 대해서 제대로 우리가 충분한 서사력이라는 것은 많이 써야 된다는 얘기겠죠. 서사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실수가 이제 나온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전문가 입장에서는 좀 안타깝고요. 중앙에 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 생활 속에 또 이렇게 이제 그 훈민정음체에 대해서 올바르게 이제 좀 써야 될 부분이 충분히 우리는 자각을 해야 되겠고요. 이에 따라서 이제 그 관청에서 쓰는 직인 또한 많이 잘못 쓰여지고 있는 걸 볼 수 있겠는데요. 여기 이제 간단히 이제 몇 가지 이제 예를 들자면, 도봉문화원이라고 이제 그 훈민정음체가 아주 단정하게 잘 돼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말씀드린 대로 가장 우리가 이제 그 주의 깊게 보는 게 뭐냐면 이응에 어느 정도 위치에 되어 있느냐.
보면 정중앙으로 잘 참 놓여 있거든요. 근데 반면에 그 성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를 들자면 제가 설명드리는데요. 겉보기에는 훈민정음체로 참 잘 새겼다라고 이게 생각이 되지만, 그 훈민정음체가 갖는 제자원리, 그 짜임새가 되겠죠. 좀 약간 잘못된 부분이 많이 있죠. 말하자면 성자나 청자, 장자 보면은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 이응이 어디 와야 돼요? 중앙에 와야 되거든요. 중앙에. 근데 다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요. 또 하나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옆에 오는 요 자음 있죠. 옆에 오는 자음. 이 같은 경우에는 이 모음의 중심에 와 있어야 돼요. 중심에. 여기서 보면 시옷, 디귿 같은 경우도 이렇게 봤을 때 항상 자음보다는 모음이 이제 그 위아래로 이제 길면서 마찬가지 중앙에 다 잘 잡혀 있거든요. 신자도 마찬가지겠죠. 예, 모음보다는 중앙에. 근데 여기서도 잘못된 부분이 뭐냐면 인자예요. 인자에 보면 이응이 어떻게 올라와 있나요? 어디에 위치해 있나요? 위로 너무 치우쳐 있거든요. 중앙에 와야 되죠. 인자가. 이 이응이 이 모음의 중앙에 와 있어야 돼요. 이게 보면은 너무 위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요. 이게 우리가 쉽게 뭐 대충 하면 이렇게 보이면 훈민정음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가 까뜩 잘못하면은 이게 참, 지하에 계신 그 세종대왕께서 굉장히 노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바르게 익히고 쓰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직인이나 또는 관청에서 쓰이는 직인이나 그 다음에 이 공공건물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그 훈민정음체가 쓰여져 있는데요. 우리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렇게 좀 제대로 우리가 옛 것을 갖다가 제대로 배우고 익혀서 우리 실생활에 작품이나 아니면 이렇게 관공서의 직인이나 간판 같은 데에 올바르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훈민정음체 이만큼 우리가 대중화돼 있다는 거 참 중요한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제가 전문 작가로서도 참 이게 볼 때는 우리나라 그 지자체에서도 쓰이는 직인이 거의 8, 90%가 잘못됐다고 볼 수 있죠. 지금까지 설명드렸듯이. 이게 가장 쉽게 말씀드리자면 호랑이를 새겨 써야 되는데 표범을 새겨 쓰는 거예요. 분명히 호랑이와 표범은 다르거든요.
우리가 이런 걸 지금 설명 말씀드렸듯이 그 다른다는 거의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글씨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거든요. 바르게 익혀서 바르게 쓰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제가 그 훈민정음체에 대해서 이제 그 우리 작품으로서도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사회적으로서도 많이 쓰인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짧은 그 강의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배우고 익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여러 가지 훈민정음 서체가 갖는 그 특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공부하시는 여러분들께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옛 것을 복고창신이라고 옛 것을 바르게 익혀서 우리가 실생활이나 작품에 있어서 바르게 쓰여진다는 것에 대해서 그 중요점을 이제 말씀드리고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코로나19로 많이 이제 힘들어하실 텐데요. 올바른 서예문화 생활로 건강한 생활 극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